안녕하세요. 김태훈의 현명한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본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각 개인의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. 별도의 SNS 채널 가입을 유도하거나 투자 권유 및 유료 리딩 서비스를 홍보하는 불법 사칭 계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은 DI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. 이 업체는 예전부터 여러 번 방송을 해드렸습니다. 대표적인 삼성전자의 반도체 검사 장비를 납품하는 업체고, 이 업체가 디지털 프론티어라는 회사를 인수를 해서 SK 하이닉스 쪽 향으로 이 검사 장비들을 만들어서 납품을 합니다. 그러면서 디지털 프론티어는 DI의 도움으로 그 회사 굉장히 많이 좋아졌죠. 이게 이제 이렇게 이제 삼성전자 쪽에 주로 검사 장비를 납품하면서 SK 하이닉스랑 거래를 하기 위해서는 아예 별도 법인이 필요합니다. 이거는 그 삼성전자도 뻔히 알면서도 어느 정도 용인해 주는 부분인데요. 그래도 두 회사가 완전히 별도의 법인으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각자의 그 검사 장비에 대해서 상대방에게 정보가 노출되는 걸 최소한으로 좀 줄이려고 하는 노력을 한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. 자, 지금 이 DI는 대표적인 반도체 후공정 검사 장비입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 이 대표적인 두 장비를 볼 수가 있는데요. 이 웨이퍼 테스트 할 때 이 검사 장비가 들어가고, 그다음에 마지막 파이널 완성된 반도체에 대해서 제대로 완성이 됐는지에 대한 이 검사 장비가 들어갑니다. 그리고 이 DI는 최근 들어서 DDR5나 HBM 같은 그 고성능 반도체, 그 D램이 고직접이 돼서 말 그대로 이제 그 성능이 굉장히 극대화된 굉장히 복잡하고 그 기술적으로 좀 고도화된 제품들인데요. 이런 제품들은 검사하는 것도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검사 장비를 독자적으로 개발해내는 건 대단히 실력 있는 회사라는 걸 뭐 직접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사례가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지난번 이 회사들이 갖고 있는 걸 보면 DI나 디지털 프론티어나 삼성전자 향이냐 SK 향이냐 이 차이만 있을 뿐 똑같이 이 후공정에 들어가는 반도체 검사 장비들을 만들고 있습니다. 그리고 DI는 이 전자장치나 또 환경시설 또 그리고 음향기 같은 것들 또 2차전지는 신규 사업으로 벌이고 있는데 여기에도 역시나 검사 장비를 만들고 있죠. 그래서 지금 전반적으로 대부분의 매출은 반도체 장비 쪽, 그 검사 장비 쪽에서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난해 그 3분기 기준으로 봤을 때 이 반도체 검사 장비 중에 그 반도체 이제 모니터링 burn-in tester라는 게 이게 전체 매출의 56.7%를 나타내고요. 그다음에 반도체 검사 보드, burn-in board라는 것도 이게 16.1% 정도에서 이쪽 반도체 검사 장비가 전체 매출액의 80% 정도를 차지합니다. 그리고 외에 뭐 다른 그 환경이 영상 장비는 2차전지 정도 있는데요. 2차전지가 그래도 한 7%대 매출을 좀 내고 있죠.
그리고 이 수주 상황을 보게 될 경우에는 그래도 수주 총액에서 반도체 검사 장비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데, 이게 그래도 수주 잔고가 아직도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올해 2025년 실적에 대해서 좀 기대감을 갖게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. 그리고 지금 작년 기준으로 봤을 때 매출 외형이 그래도 그 2조, 그러니까 2139억 정도 거의 비슷하게 나왔지만 소폭, 아주 소폭 0.3%, 마이너스 0.3% 정도 매출 외형이 줄었고, 영업이익은 49% 반토막이 나버렸죠. 그 다음에 당기순이익도 25% 정도 증가하긴 했는데, 전반적으로 영업이익이 반토막이 난 것은 삼성전자의 이 고대역폭 HBM에 대한 생산량 자체가 SK하이닉스에 대해서 월등하게 밀리고 있기 때문에 이제 올해 들어와서 삼성전자가 이제 엔비디아 향으로 8단짜리지만 HBM3를 양산하게 되면 거의 이미 그 DI는 이런 검사 장비를, HBM 검사 장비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여기에 적극적으로 대응해 줄 수가 있습니다. 자, 지금 DI 최대주주는 그 박원호 씨고 이제 박원덕 그 동생이죠. 그리고 이쪽이 둘이 합쳐서 37.33%를 갖고 있고요. 소액주주가 전체 지분의 45.4%이기 때문에 최대주주가 특수관계를 묶으면 약 한 55% 정도 지분이 묶여 있는 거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소액주주, 즉 유동 가능한 주식수가 45% 정도 나온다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. 그리고 국민연금이 지난번 그 7월 11일 날 공시했을 때는 5.06%를 갖고 있다가 3.7%로 줄었다고 해서 이미 아마 그때도 작년 7월 달 정도에서 하반기 들어갔을 때 대부분 주식을 매도했을 가능성이 있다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. 대부분 5% 룰에 따라서 5%를 살짝 넘길 때는 내가 매수한다는 걸 보여주는 것이고, 5% 미만으로 줄어든 것을 공시할 때는 팔고 있어서 거의 전부를 다 팔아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자회사 그 디지털 프론티어에 대한 그 DI가 유상증자를 해줬는데요. 이거는 이제 교환사채를 이것 때문에 발행을 했습니다. 그래서 200억 규모로 이 디지털 프론티어에 자금을 몰아줬는데, 이 디지털 프론티어에 200억 정도 증자를 해준 이유는 이 디지털 프론티어가 SK 하이닉스 향으로 HBM 검사 장비를 수주하는데, 실제로 그 여기에 들어가는 초도 물량, 즉 이 계약금하고 중도금하고 또 그렇고 마지막 잔금 받을 때까지 이 장비 업체가 기본적으로 자기 자금으로 이 원재료를 사고 그 어느 정도 수량을 중간 그 공정까지는 직접 자기 자본으로 이 일을 해나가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장비 업체들은 자기 돈이 없으면 이런 큰 수주를 할 수가 없는 경우가 많죠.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SK 하이닉스향 HBM3 검사 장비를 수주하기 위해서 여기에 이제 자금을 어떻게 보면 만들어 준 것이죠.
그리고 이제 그 디지털 프론티어는 그러면서 이제 매출 외형이나 이게 굉장히 커졌습니다. 그래서 디지털 프론티어에 대한 상장 얘기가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. 그리고 DI가 신규 사업으로 벌이고 있는 2차전지 쪽, 이쪽도 매출이 좀 조금씩 늘어나고 있어요. 2차전지도 아시다시피 전기차 캐치 때문에 굉장히 힘들었는데 그 와중에 이제 그 현대차와 기아가 테슬라가 좀 전 세계적으로 판매량이 줄어들 때 그 줄어든 판매량만큼 현대차와 기아가 이 전기차 시장을 좀 잠식해 간다고 그럴까요? 그런 면에서 이 서서히 2차전지 쪽도 좀 회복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DI 같은 경우는 지금 그러니까 DI가 자회사 이제 디지털 프론티어가 SK향으로 사업을 하면서 이 검사 장비를 대규모로 수주를 하는데 성공을 했습니다. 그러면서 이 디지털 프론티어도 이제 IPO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죠. 그런 면에서 DI는 이 장기적으로 디지털 프론티어에 대한 IPO 그 가능성도 있고, 이 부분은 이 디지털 프론티어를 돈을 주고 M&A를 통해서 샀기 때문에 이 일부 그 디지털 프론티어를 상장하면서 DI가 보유하고 있는 구주를 매출해서 그 투자금을 회수할 수도 있을 겁니다. 그리고 DI의 2024년 실적 기준으로 적정 주가 29,000원 정도로 평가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주가는 그보다 훨씬 더 낮은 상태죠. 그런 면에서 이 실적이 주가에 반영되는 흐름을 가져갈 가능성이 큽니다. 이런 면을 잘 보시면서 이 검사 장비들은 최근 들어서 그러니까 GTC인가요? 그 GTC 2025가 지금 미국에서 지금 이제 컨퍼런스가 열리고 있는데 여기 때문에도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은 한번 관심을 갖고 보셔야 될 그런 타이밍이 된 겁니다. 아시겠죠? 자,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